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고양이 같아. 사기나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새벽 5시나 새벽 5시 반에 고사리 뜯으러 간다 그랬는데 운영자님도 같이 가신다 그래서 가려고 나왔는데 아무도 없네? 시간을 잘못한 건가? 10분, 20분 사이에 벌써 동이 트기 시작하고 있어. 그렇게 어둡더니 또 금방 동이 트네. 자연은 신기하고 재밌어. 어제 고사리 끊으러 분명히 5시에서 5시 반, 처음엔 5시라고 말하다가 나중에 5시 반이래. 그래가지고 오늘 5시에 나가서 5시 반까지 밖에 있었거든? 아무도 안 나오는 거야. 다시 물어봤더니 5시 50분에 만나서 6시에 출발하기로 했대. 왜 시간을 잘못 알려주셨지? 앞으로 좀 조심해야겠어. 내가 가는 게 싫은가? 가는 게 싫은가 봐. 항상 맨날 뭐 할 때 안 가도 돼. 맨날 그러거든. 말해줄 때. 오늘 운영자님 간다 그래서 가는 건데. 뭐 그럴 수 있지 뭐. 내가 밥을 잘 안 먹어서 반찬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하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오늘 일정이 없으니까, 프로그램이 없으니까. 어저께도 프로그램 1시간 20분 만에 좀 아쉽게 끝나가지고 프로그램마다 최소 2시간씩은 했으면 좋겠어. 두세 시간. 난 프로그램 재밌거든. 만약에 다음에 살아보기로 간다면 좀 프로그램을 성실하게 잘 이행하는 대로 가고 싶어. 물론 그게 중요한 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제 2인 1실 선생님이 시간을 말해줘가지고 내가 이렇게 알람 바로 걸어놓은 거야. 5시라 그랬다가 5시 반이라 그랬거든. 그래서 알람을 오전 5시랑 5시 10분에 걸어놨거든. 근데 5시란 얘기도 했어가지고 걱정돼도 5시에도 나갔거든. 장갑 빌려주셨어.
운영자님 안 나오셔?
내가 고사리 끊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장갑이 아까운 거 아니야? 이따가 빨아서 드려야 되겠다.
했는데 저는
장갑 이쁘다. 근데 내가 손이 좀 작다 보니까 엄청 크지. 운영자님 왜 안 나오셔? 운영자님 간다 그래서 가는 건데. 사진 찍고 와야지. 프로그래밍. 운영자님이랑 고사리 끊으러 가는 중. 처음으로 뭘 같이 해본다, 운영자님이랑. 너무 기막히지 않아? 풍경이? 산 정상 오른 것 같아. 기분이. 야호. 고사리 끊으러 가는 중. 바디 이쁘게 갈아 놓으셨네. 뭐 심으려고 그러셨을까? 아, 무서워. 아, 뱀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무서워. 아, 이 저질 체력. 아이고. 아, 저질 체력. 아, 너무 힘들다. 아, 힘들어. 너무 힘든데? 고사리. 나는 못 찾았고, 이거는 2인 1실 선생님이 끄는 거, 이거는 반장님이 끄는 거. 고사리가 근데 원래 파랗나? 갈색 아니야? 갈색? 고사리? 가시 있어요? 아, 나 뱀 나올 거야. 뱀은 안 나오죠? 뱀 나올까봐 무서워. 아. 거금도 청정 자연의 고사리. 야생 고사리. 이게 야생 고사리, 야생. 누가 키운 게 아니라. 아, 아침 공기가 너무 좋다. 가방을 이렇게 큰 거 가져오셨는데 하나 땄어.
고사리다. 고사리다. <laughs> 너무 사실은 내가 찾은 게 아니라 언니가 찾은 건데
맞네.
이게 고사리, 야생 고사리. 전라남도 고흥 청정자연의 야생 고사리. 밭이나 이런데 거름 주고 키운 게 아니라 그냥 완전 산에 야생 고사리. 고사리인데 꺾어볼게. 내가 고사리 꺾는다. 어떻게 꺾는 거야? 어디를 꺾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뿌리 바로 위에 끌 거예요.
안 분질러지는데? 아, 분질러지는구나. 이게 분질러지는 구간이 있네. 됐다. 와, 고사리 끊었다. 고사리 끊었다. 너무, 와, 고사리 꽃이다. 와, 고사리 몇 개야? 고사리 이거 봐. 나는 하나도 발견 못했어. 아, 난 안 보여 진짜. 그니까 이런 거 잘 보이는 사람이 있나 봐. 아, 난 할 줄 아는 게 없어 하나도. 네. 야생 진달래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달래다. 이뻐. 너무 예뻐. 아침에 나오니까 상쾌하고 기분 좋네. 야생 고사리 찾아줬어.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끊기지? 와, 고사리 끊었다. 와, 와, 고사리다. 또 있다! 와, 고사리다. 고사리 왜 이렇게 많아? 와, 와, 고사리 봐. 와, 웬일이야. 엄청 신기하다. 야생 고사리를 이렇게 뜯다니. 얼마나 건강에 좋을 거야. 네! 야생 고사리. 와, 이거 언니가 또 밭에서 찾은 거.
고사리가 도로 폈네요. 이런 거는 핀 거죠?
와,
이런 거는 핀 거죠?
아, 이거는 너무 아직 안 컸지 않나? 너무 애기지 않나 얘는?
아이고, 여보세요.
네?
여기 많잖아. 여기서 찍어.
네, 이 작은 것도 뜯는 거예요?
응, 응.
이거는 고사리가 핀 고사리에 이거 아니야? 이게 샜다는 게 샜다고 말하는, 폈다고 말하는 게 이건가 봐. 이거, 아, 이것도 고사리다. 아, 고사리. 아이고, 아이고. 사람들이 지나간 자리에서 발견했어. 고사리. 아, 아, 엄마.
우와.
여기 완전 진달래 꽃밭. 사람들은 고사리 끊고 나는 진달래 구경하고. 나 너무 힘들어. 확실히 성격이 변하긴 변했어. 옛날 같았으면 지금 숨도 안 쉬고 고사리 끊고 있을 텐데. 확실히 욕심이 없어졌어. 어? 저거 고사리 아니야?
이거 한번 찍어봐요.
네.
국산품이다. 국산품.
진짜. 와, 이거 봐. 고사리가 이렇게 길어. 뭐야? 무슨 일이야? 고사리. 뭐야? 무슨 일이야? 왜 그런 거야? 꺾었는데 이만큼 남았어, 고사리가. 아, 다른 사람들은 엄청 잘 꺾어. 괜찮아요?
네.
이게 고사리가 한 요 정도에서 끊어야지. 이것도 고사리다. 산에 야생 고사리가 많네. 처음에 안 보이더니. 여기도 있다. 나 무서워. 뭐 뱀 나올까봐. 갑자기 막 달려들까봐. 너무 무서워. 얼마나 아름다워. 와. 어떡해. 빵 끊었어. 잠깐 사이에 또 이렇게 끊었어. 아휴. 그냥 산에 오르는 것보다 뭔가 채취하면서 오르니까 덜 힘드네. 뭔가 성취감을 느끼면서 하니까.
햇별이면 고사리가 폈다는 거고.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여기도 있네.
이게는 작다.
아, 나 진짜. 아, 지쳤어. 야생 고사리, 전남 고흥의 청정 고사리, 청정 고사리, 고사리꽃. 좋다. 아이고, 아이고. 진짜 마트 가서 뭐 같은 거 물건 살 때 비싸다고 하지 말아야지. 아, 어디? 엄청 많네? 왜 이렇게 안 따가지고 가셨어?
사람들이? 어머, 고사리 봐. 고사리 왜 이렇게 많아? 야생 고사리가. 엄청 많아. 이게 나온 자리에서 또 나오나 봐요. 내년에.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따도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것도 있다. 고사리 하나 떨어뜨린 것 같은데. 아, 안 보여. 나는 진짜 눈이 너무 안 좋아. 눈도 안 좋지, 귀도 안 좋지, 발목도 안 좋지. 좋은 데가 한 군데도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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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어? 고사리다. 고사리 천국.
눈이 처음에 나올 때는 안 보여요. 이제는 눈이 보이네요. 안 보여요? 이제는 보여요. 지금은 잘 보여요.
응. 저기도 고사리 저기 천국이야. 근데 못 가겠어. 여기도 고사리 천국이야. 고사리 천국. 보이려나? 잘 안 보이나? 여기도 고사리. 고사리 엄청 많네. 고사리 밭이네 아주 그냥. 처음엔 진짜 안 보여가지고 하나라도 딸 수 있을까 했는데. 아, 저기 또 있네. 봐봐. 저기 보면 저것도 고사리인데, 아, 안까지 안 들어가겠어. 아, 힘들어. 자꾸 안 된다고 하시는데 뭐가 안 된다는 건지 잘 모르겠어. 이게 뭐 길어서 그렇다는 건지 아니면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입이 마르고 산에 왔을 때 그것을 입에다 넣고 꼭꼭 씹어 먹으면 석류처럼 써서 침이 확 솟아.
응. 네.
한번 먹어보라니까.
아니, 석류처럼 쓴 걸 왜 자꾸 먹어?
아니, 안 쓰고 그거 쓰다고 써. 그래야 침이 생긴다. 먹어봐야 하는 거지. 이런 건 맛있어요. 바짝 말라있기 때문에 곶감처럼 맛있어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잖아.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응? 집에 데려가서 심고 싶다. 응. 나는 꽃이 진짜 이쁜 꽃이 많잖아? 근데 진달래, 개나리가 좋더라.
저기 구멍 있다. 그치? 무슨 구멍 있지? 무서워. 이렇게 산에 와서 이러고 있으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 정서적으로 힐링받는 느낌이야. 아니, 그만 끊을래도 고사리가 너무 많아.
아, 이게 냉장고도 꽃이 피는구나.
어디 봐봐요.
드세요. 응? 드려.
아니요, 이거 다 모아요, 다.
삶아서 말려야지.
아, 모아서.
저녁에 또 함께 육개장 다 간만에 해가 육개장 끓여야지. 오, 맛있다, 이제.
우와.
응.
저기 쪽이, 저쪽으로 다, 저쪽이 많네.
우와.
이렇게 이 정도면 한번 먹어요.
이쪽이 좀 굵직굵직하네요.
야,
원두에 쌀국수다.
너무 좋아. 저기 바다. 저기.
하루만 지나면 못 먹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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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너무 예쁘다. 되게 예쁘게 해놓으셨네. 여기 동네 정들 것 같아. 엄청 동네가 재밌어. 동네가 너무너무 재밌어. 닭 있다. 닭 있다. 우와, 이런 행운이. 너네가 맨날 아침마다 우는 애들이니? 아우, 다 귀여워. 너네가 아침마다 맨날 울어대는 애들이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것이
이거 개나리죠?
개나리고 저거 꽃복숭아야, 꽃복숭아.
예. 와, 생각보다 엄청 많다.
모르겠어요. 저도 다 어떻게 안 쓰는데.
와, 이게 완전 야생고사리.
시에만.
자연산. 전라남도 고흥, 거금도. 야산에서 뜯은.
오, 많이 뜯었네.
이거 고사리 삶았어. 꽤 오랜 시간 삶은 것 같은데? 동기분 중에 한 분이 삶았어. 한 분은 새 만들고, 한 분은 고사리 삶고, 한 분은 텃밭, 화분? 정원? 화단? 풀 뽑고. 색깔이 되게 탁한 색이 나오네.
이게 독성이야, 고사리.
아, 고사리 독성.
이게 물에 담가놔야지, 한 7시간 담가놔야지 물이 독성이 빠.
<gasps> 이 고사리가 복잡하네요. 복잡하네요. 고사리를 따가지고 삶아가지고 7시간 물에 담궈놨다가 그리고 먹죠.
어. 그게
삶는 거 얼마나 삶으셨어요?
이거 만져봐가지고 물 너무 그런 게 지네. 여기 줄기가.
아, 만져가지고 약간 물렁해지네.
그래서 서양인들이 이거 고사리 독성 있는 거 왜 먹냐고 그러잖아.
아, 그래요?
응, 독성 있다고 이거. 근데 우리는 삶아가지고 찬물에 담가가지고 한 7, 8시간 독성을 빠뜨리는 거지.
이게 전남 고흥 야생고사리 청정자연. 이게 물을 몇 번씩 헹구고.
이것도 한 두세 시간마다 갈아줘야 돼, 물.
아, 정말요?
응.
3시간마다요?
응. 독성이 계속 물속에 나오니까 새 거로 다시 교환해주고.
아, 이거 삶아가지고 이렇게 물에다가 담궈 놓는 건가 봐. 훨씬 부드러워졌다. 아, 이거 되게 질기네. 아까 여기 부분 꺾지 말라고 했던 게 질기다고 하셨던 게 그 말인가 보네.
고사리 이렇게 많아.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짜라랄랄라 라라랄랄라 고사리.